주 52시간 근로제 시행을 앞두고 허리띠를 졸라맨 중소기업들의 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. 이르면 1년 반 후에는 공휴일이 유급휴일로 적용되기 때문인데요. 중소기업들은 인력난은 물론 비용 부담도 더 커질 것이라 말합니다. 유찬 기자가 전합니다.
금속 도금을 전문으로 하는 중소기업입니다. 한때 100명이 넘었던 근로자가 75명까지 줄었지만 추가 고용 계획은 없습니다. 회사는 앞으로 인력난이 더 가중될 것으로 전망합니다. 주 52시간 근로시간 단축 등 경영 전망이 어두운 탓입니다.
근로시간 52시간이 시행이 됐을 때는 우리 제조업들은 거의 고사 상태입니다. 고사 상태. 저희들이 2교대나 3교대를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고, 그러다 보면 자연적으로 매출 감소는 불을 본 듯이 뻔한 거고, 매출 감소가 됨으로 해가지고 직원들이 늘어나겠습니까? 줄어들겠습니까? 직원들 줄어드는 거는 불을 본 듯이 뻔한 일입니다.
중소기업중앙회 조사를 보면 근로시간 단축 시 중소기업은 평균 6.1명 인력이 부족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여기에 더해 2020년부터는 법정 공휴일이 유급휴일로 지정됩니다. 지난 2월 개정된 근로기준법은 관공서에만 적용되던 법정 공휴일이 민간 기업까지 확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. 생산성 향상 등 긍정적인 효과도 기대되지만 중소기업에게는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. 유급 휴무와 관련해 중소기업 62.5%가 인건비가 증가할 것이라고 답했고 근로자 1인당 인건비 증가폭은 8.3%에 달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. 업계에선 중소기업이 경쟁력을 갖추기 힘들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
그렇지 않아도 사람이 부족한데 쉬어버리면은 인력이 부족하단 말이죠. 그거 하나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유급 휴일에 나오면 또 수당을 더 줘야 되거든요. 비용 부담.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예요. 뭐 워라밸도 좋지만은 그래서 그 중소기업 그 인력난 해소하고 비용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대책도 같이 좀 수립해 줬으면 하는 그런.
업계는 노동개혁 필요성에는 공감하면서도 정부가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합리적인 타협점을 찾아주길 요청했습니다. 머니투데이방송 유찬입니다.